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어, 오늘 실리콘 강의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첫 시작점의 양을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릴 거고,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실리콘을 쓰는 사람이 어쩔 수 없이 한번 만나는 연결이 일어나야 될 겁니다. 연결 부위가 매끈하려면은 어, 연결법은 어떻게 되는지, 어, 이런 것도 원리만 안다면 너무 쉽고 간단하니까, 어, 연결법은 다음 영상으로 제가 하기로 하고, 오늘은 어, 실리콘 수정법 열 번째까지 제가 실리콘 수정법을 말씀드렸는데, 이 실리콘 수정법만 제대로 이해를 하시고 할 수 있다면, 어, 실리콘이 그렇게 두렵지는 않을 겁니다만은, 첫 시작점만큼은 어, 이 빈통으로 수정이 잘 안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어, 벽 모서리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빈통이 그 모서리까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첫 시작점이 만약에 넘친다면은 어, 작업자 입장에서는 참 불편할 겁니다. 어, 이런 관계를 지금 잠깐 시작점에, 어, 양 찾는 방법 이런 걸 좀 말씀드릴 텐데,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리콘 사용자가 가다가 보면 정상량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측면으로 이렇게 넘치거나 또 가다가 이렇게 모자라거나 비는 이런 경우가 있어도, 이런 건 얼마든지, 어, 수정법만 제대로 이해를 하신다면 이 넘친 경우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빈통의 단면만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신다면 넘친 거는 간단하게 얼마든지 수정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기도 하고, 혹시 이런 경우가 혹시 생겨도 어차피 내가 잘못했으니까 양을 또 채워서 빈통이 한번 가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여기도 다시 정상면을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대로만 간다면, 어, 수정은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될 겁니다만은, 이 시작점 같은 경우가 만약에 넘치면은 이게 빈통이 끝까지 모서리까지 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실리콘 처음, 뭐 물론 이것도 익숙해지시면은 감으로 다 됩니다만은, 대부분 시작점이 이렇게 이제 양이 이렇게 넘쳐버리면은, 어, 여기에는 이제 모서리이기 때문에 빈통이 여기까지 뭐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죠, 이제. 그러니까 이 부분을 결국 보기 싫어서 거들려면 뭐 어떤 수단이든지 뭐 이렇게 해서 자꾸 이런 작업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시작점 양을 찾는 방법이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원리를 잘 모르셔서 이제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제가 그림으로 조금 원리를 이론적으로 좀 설명을 해보자면, 어, 실리콘 사용 장소가 이렇게 이제 들어간, 움푹 들어간 음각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모양을 내고 싶은 거죠. 이렇다면은 실리콘 양은 얼마나 필요할까요? 딱 요만큼의 양만 필요할 겁니다.
어, 양은 딱 요만큼 필요한데 실리콘을 처음 다루시는 분들이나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실리콘이 나오는 출구를 자꾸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만큼이라도 실리콘이 보여야 이제 출발인 줄로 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미 이만큼의 양이 넘쳐 있는 양입니다. 이거보다. 이래서 이런 경우 때문에 이제 실리콘 양을 갖다가 찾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핵심적인 원리는 뭐냐면 실리콘이라는 것은 음, 이 실리콘의 양이라는 것은 손의 힘으로 악력으로 양을 조절한다고 생각하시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스프링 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저 칠판에 쓴 내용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려 보자면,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요 나오는 출구 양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이라도 비춰야 이제 이걸 출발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럼 이거는 제가 짜지 않고 진행을 해봐도 측면으로 이렇게 실처럼 살짝 넘쳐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힘까지 줘버리면 이게 넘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이제 이거를 해결하겠다고 또 어떤 사람들이 넘치는 거를 해결하겠다고 속도로 좀 빨리 가려고 이제 휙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러면 시작점이 이렇게 파이는 경우가 되겠죠. 요 두 가지 상황을 초보자들이 극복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실리콘이라는 것은 힘으로 조절하기보다는 요 스프링 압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차량을 운전할 때도 기어만 넣으면 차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움직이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실리콘이 스프링에 밀려서 묻었다, 짠다가 아니고 묻었다 생각하는 순간 이미 실리콘은 출발인 겁니다. 그래서 빨리 갈 필요도 없고, 스프링 여기 감각이 살짝 양을 보지 마시고 살짝 접촉이 됐다, 살짝 밀렸다, 그때부터 천천히 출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속도에 따라서 이제 악셀레다를 가속을 시켜주는 이런 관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힘 조절로 하려고 하면은 많이 어려워집니다. 아, 그래서 급하게 하실 것도 없고, 결국은 스프링의 악력을 느낀다면 시작점은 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감각이 스프링이 살짝 여기에 내가 원하는 면에 묻었다라는 순간 이미 차는 서서히 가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살짝 짠다가 아니고 살짝 밀려서 묻었다면 그냥 가면서, 그 다음에 속도에 따라서 이제 악셀레다를 추가를 해주는 이런 관계로 생각을 하시면 어, 시작점이 이렇게 깔끔하게 음, 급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되겠죠. 이러다 보면 이제 살짝 실처럼이나 넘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도 또 우리가 이렇게 빈통만 쓰시게 되면은 정상면만 이렇게 맞추게 되면 얼마든지 이제 수정이 가능하고, 이런 확률을 조금 번거로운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자꾸 힘이라기보다는 스프링의 압력을 조금씩 예민하게 느껴주시면 어, 출발점도 짜는 양이 아니고 닿았다, 묻었다, 이때부터 급하실 필요 없이 천천히 가면서 속도가 좀 빠르고 조금씩 조금씩 빨라진다면 그만큼의 스프링 압력을 조금씩 조금씩 더 밀어주는 이런 관계로 몇 번만 어, 연습을 해 보시면은 어, 출발점이나 중간에 속도의 상관관계를 금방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이렇다면은 어, 실리콘은 결국 출발과 중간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정상면을 맞출 수가 있는데, 사람 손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의 양이 많거나 적거나 이런 상황도 나올 수 있을 때 그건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수정법을 생각하시면 이 수정할 확률을 좀 줄여가면은 감각이 금방 익어질 겁니다. 어, 요렇게 쓰시면 되고, 이러다 보면 이제 한 가지 과제가 남죠. 반드시 한번은 만나야 되는데 이 연결 부위가 또 매끈하게 어, 이쁘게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연결을 동작이 아니고 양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제가 다음 영상에 내보면 아, 누구나 쉽게 이 연결 방법을 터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